일상에서 원어민들이 매일 사용하는 영어 대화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정말 쉬운 영어 회화, 사실은 쉬운 영어로 해야지 우리가 말을 잘할 수 있거든요. 어렵고 잘 쓰이지 않는 것보다 쉽지만 정말 많이 사용되는 그런 문장들부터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를 갈 거고요. 하나씩 차근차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전화 좀 써도 될까요? 라고 하니까 그럼요, 여기 있습니다. 라고 해서 꺼내놓고 있죠. 가장 먼저 전화 좀 써도 될까요? 영어로 Can I use your phone? Can I use your phone? 전화 쓸 일이 생겼는데 만약 배터리가 없거나 뭐 문제가 생길 시에는 네, 급하게 옆에 있는 사람에게 빌려야겠죠. 그럴 때 제가 뭐뭐 할 수 있나요? 라는 표현 추천해 드릴게요. Can I? 상대방한테 뭐뭐를 해달라고 할 때는 can you고요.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는 can I라고 보시면 됩니다. Use your phone. 당신의 핸드폰을 사용하다죠. Can I use your phone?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주셔도 좋습니다. Can I use your phone? Can I use your phone? 머리로 기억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입으로 많이 얘기해서 툭 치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애매하게 외워두거나 입으로 연습하지 않으면 um, can, 아, 그 뭐였지? 아, can I use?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입으로 연습하잖아요. 탁 치면 어, can I use your phone? 이렇게 나오겠죠. 대화할 때 어떤 게 더 유리할지는 딱 봐도 보이시죠? 다 같이 해볼게요. Can I use your phone? 그러니까 그럼요, 여기 있습니다. 아주 흔쾌히 빌려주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Of course, here you go. Here you go 하면 물건을 보통 꺼내면서 여기 있습니다 인데요. 폰을 건네면서 해주셔도 좋습니다. Of course, 물론이죠 라고 아주 강하게 공감. 네, 공감보다는 뭔가 동의를 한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이죠. 아이, 뭐 괜찮아요. Of course, here you go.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죠. 다시 한번 대화해 볼게요. 제가 당신 핸드폰 사용해도 될까요? Can I use your phone? Can I use your phone? 아이, 물론이죠. 여기 있습니다. Of course, here you go. Of course, here you go. 이렇게 내가 두 상황에 다 처해 있다고 생각하면서 빌려주고 받고 생각해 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대화 상황인데요. 그녀를 아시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고, 네, 그녀는 제 영어 수업을 듣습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죠. 다 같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영어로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Do you know? 이거는 당신은 아시나요? 라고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해외 배우가 한국에 왔을 때 Do you know B T S? Do you know Psy? 이런 식으로 한국에 있는 누군가 아시나요? 라는 질문 정말 많이 하는데요. Do you가 평상시에 무엇을 하냐? 라고 묻는 거고 know, 알고 있다를 넣어서 Do you know her? 그녀를 아나요? 알고 있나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갑자기 뭐 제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어 안녕하세요 라고 하면 어? 아세요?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대답도 해볼까요? 어, 네. 그녀는 제 영어 수업을 들어요 라고 하고 있고요. 영어 수업을 듣는다. 다양한 표현이 있겠지만 최대한 쉽게 해볼게요. 그러면 Yeah, she's in my English class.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In, 어디 안에 있다는 느낌을 가진 in을 가지고 간단하게 표현해 봤는데요. 이거는 물리적으로 어떤 집 안에 있거나 아니면 사무실 안에 있거나 방 안에 있거나 이럴 때도 in을 사용할 수 있지만 어디에 속해 있거나 어떤 감정에 들어가 있거나 이때도 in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I'm in trouble. 나는 어려움, 곤경 속에 처해 있어. I'm in love. 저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She's in my English class. 그녀는 제 영어 수업 안에 속해 있습니다. 영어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라고 볼 수 있겠죠. 혹은 같은 학생이어도 같은 학생끼리 어, 그녀는 제 영어 수업을 듣고 있어요. 같은 수업을 듣고 있어 라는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는 거죠. 기본 비동사와 in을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의미를 전달해 줄 수 있죠. 이런 것들 최대한 많이 활용해 보세요. Yes, she's in my English class. 한 번 더요. Yes, she's in my English class. 요거 한 번에 리듬 타면서 She's in my English class. She's in my English class. She's in my English class. 계속 중얼중얼 얘기해 보셔야 됩니다. 특히 이게 한 번에 잘 나오지 않았다. 한국어만 보고 바로 나오지 않았다면 이 문장을 더 연습해 줘야겠죠. 다시 한번 네, 질문 답변해 볼게요. 그녀를 아세요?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아, 네. 그녀는 제 영어 수업을 듣거든요. Yes, she's in my English class. Yes, she's in my English class. 소리내서 꼭 연습해 보세요. 자, 그다음 세 번째는요. 오후 다섯 시에 만납시다 라고 하니까 저는 좋아요 라고 대답하고 있고요. 영어로 하면 가장 먼저 Let's meet at five p m Let's 뭐뭐 합시다. 우리 뭐뭐 해요 라고 제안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바로 let's입니다. Let's go. 우리 가요. 이런 의미고요. 여기서는 우리 만나요. Let's meet.
Let's meet. 언제죠? At five p m five라고 하면 다섯 시인데요. 이 오전과 오후를 구분해주고자 여기서는 피엠을 붙였습니다. 사실은 근데 뭐 한 시쯤에 해서 야, 우리 다섯 시에 만날래 하면 빼주는 경우도 있지만 더 구체적으로 얘기할 때는 꼭 five p m 이라고 붙여주셔야 돼요. 그리고 어떤 요일이나 어떤 월 같은 거 말고 정확한 특정한 시각을 말할 때는 보통 at이랑 많이 사용되거든요. at이 콕 집는 점의 느낌 있죠? 그래서 다섯 시라고 콕 찍으면서 at five p m, at five p m. 중요한 건 다섯 시니까 five의 강세를 주시면 더 좋습니다. Let's meet at five p m. 우리 다섯 시에 만나요. 한번 더 해볼까요? Let's meet at five p m. 우리 뭐뭐 합시다. 다 같이 뭐뭐 해요 라는 느낌을 생각하면서 Let's meet at five p m. 계속해서 머리와 입이 바쁘게 움직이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저는 좋습니다. 영어로 하면 Sounds good to me. Sounds good. 이렇게 했는데요. It sounds에서 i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보니까 어떠어떠하네 라는 의미가 바로 sounds라고 볼 수 있는데요. Sounds good. 들어보니까 좋은 걸 이런 느낌이죠. To me, 나에게 좋다죠. 그래서 어, 들어보니까 괜찮은데 이거를 간단하게 괜찮네요. 어, 좋아요 라는 긍정의 리액션이 될 수가 있는 거죠. Sounds good to me. 한 번 더요. Sounds good to me. 어, 들어보니까 괜찮네. Sounds good to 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 질문하죠. 우리 다섯 시에 만납시다. Let's meet at five p m 그러니까 어, 좋은데요? Sounds good to me. 이런 식으로 물어보고 대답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한 시간 정도 됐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죠. 다 같이 해볼게요. 가장 먼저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됐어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How long 이걸 사용해서 얼마나 오래, 시간의 길이를 물어볼 수 있죠. How long, 얼마나 오래 have you been here? 여기서 have you been 이라고 사용됐죠. Have you, 그 다음에 피피 형태에 사용되면 현재 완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Have you, have you 이거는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있었던 일은 그런 경험 같은 걸 물어보는 건데요. Been here이라고 해서 여기 있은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래서 뭐 과거여서 있었다 이게 아니라 예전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오래된 겁니까? 라고 묻고 있죠. 한 시간 전에 왔으면 한 시간 됐어. 두 시간 전에 왔으면 두 시간 전에 왔어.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수 있을 겁니다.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여기 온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번 더요. How long have you been here? 딱 보니까 지금 세 시인데 두 시쯤에 온 겁니다. 어, 한 시간 정도 됐어요.
For about an hour. For about an hour. 이렇게 빠르게 갈 수 있고요. An hour 하면 한 시간을 말합니다. one을 쓰지 않고 an을 사용해도 이게 하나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an hour. 이거는 한 시간. 그리고 얼마 걸렸다라고 할 때 우리가 for과 함께 사용해서 for an hour, for an hour 이렇게 사용되는데 중간에 뭐가 붙었죠? About. 이거는 뭐뭐쯤, 뭐뭐경. 이렇게 딱 한 시간이 아니라 오십 분, 오십오 분, 한 시간 십 분, 한 시간 십오 분 애매할 때 한 시간쯤이라고 about an hour 이렇게 사용될 수 있거든요. 다 같이 붙이면 어떻게 되죠? For about an hour, for about an hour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죠. 한 시간쯤 뭐라고요? For about an hour, for about an hour. 정확한 문장은 I've been here for about an hour 이거인데요. 그냥 중복되는 거 빼고 시간만 이렇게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아이, 난 그래도 정확한 문장 얘기하고 싶어. 그러면 I have been here for about an hour 이렇게 쭉 얘기해 주셔도 좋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부터 하면요. 여기 있는 지 얼마나 오래됐어? How long have you been here? 음, 한 시간쯤 됐지? For about an hour. 이렇게 간단하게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다음 회의는 언제죠? 라고 물어보고 있으니까 목요일입니다. 라고 대답하고 있죠. 영어로 해볼까요? 가장 먼저 영어로 When is our next meeting? 언제죠? When. 무엇이죠? What. 어디죠? Where. 이런 식으로 특정 의문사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언제인지 궁금할 때는 when. 언제인지 궁금할 때는 when. 그렇죠? When is 뭐뭐가 언제인가요? Our next meeting. 우리의 다음 회의는 언제일까요? 라고 묻고 있죠. 그냥 회의는 meeting이라고 얘기하는데요. Our next meeting. 우리의 다음 회의라고 조금 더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효과가 납니다. 우리 다음 회의는 언제죠? When is our next meeting? When is our next meeting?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대답해 볼게요. 목요일입니다. It's on Thursday. It's on Thursday. 티에이치 사운드니까 혀를 살짝 내미는 상태에서 Thursday, Thursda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Thursday, Thursday. 그렇죠? It's on Thursday 하면 목요일입니다 하고요. 보통 요일은 on과 함께 사용되기 때문에 on Thursday 이걸 하나처럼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In, on, at. 보통 어떤 전치사를 사용해야 될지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요.
요일은 on과 함께 사용한다를 그냥 하나로 해서 on Thursday, on Monday, on Tuesday 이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헷갈리는 게 더 어려워질 거예요. 꼭 한 번에 기억해 주세요. 질문부터 해보면요. 우리 다음 회의는 언제지? When is our next meeting? 음, 그거 목요일이에요. It's on Thursday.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은요. 발이 아파요 라고 얘기하니까 어, 그럼 잠시 앉아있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죠. 보통 등산 같은 데 갈 때 발 아픈 경우 많잖아요. 발 하나가 아픈 경우도 있지만 두 다리가 아프면 정말 이거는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참고로 다리는 leg, 다리 두 개는 legs 이런 식으로 S 사운드 붙여주시면 되고요. 발은요, my feet hurt, fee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단수는 foot 이렇게 하고요. 복수는 feet. My feet hurt, my feet hurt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Hurt는 다치고 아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등산 같은 거 하다 보면 좀 아프기도 하고 다치기도 하고 그럴 때는 아, 잠시 멈춰서 아, 저 발 아픈데요. My feet hurt. 조금 더 우리가 생동감 있는 표현은 kill이라는 동사를 사용해 주셔도 괜찮아요. 죽이다 외에도 정말 나를 아프게 할 때 my foot 혹은 my feet are killing me. 내 다리가 나를 죽이고 있어요. 이건 뭐죠? 정말 아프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질병과 관련된 표현들도 몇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감기에 걸렸다. I have a cold. 그리고 머리가 아프다. I have a headache. 배가 아프다. I have a stomachache. 이 정도는 네, 알아두시면 괜찮습니다. 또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얘기하고 어, 나는 평소에 어디가 자주 아픈데 정리해서 많이 따라해 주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아, 발 아파요. My feet hurt. 일단 여기 나온 것부터 연습해 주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잠시 앉아있죠. Let's sit down for a while. 여기서도 let's를 사용했죠? 그래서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이상이라면 우리 뭐뭐이란 표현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우리 앉아있죠. Let's sit down. Let's sit down. 얼마 동안이죠? For a while. 잠깐 동안 앉아있죠. 잠시 동안 앉아있죠. 이런 의미가 됩니다. 구체적인 시간이 등장해도 괜찮습니다. For ten minutes. 십 분 동안 앉아있어요. For two weeks. 이 주 동안 앉아있어요. 뭐 말이 안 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도 한번 얘기해 보는 거죠. 그래서 아, 시간 뭐뭐 동안, 아, 조금 전에 나왔었는데 또 나왔구나. 이렇게 여러 번 만나고 그냥 한 문장이 아니라 다양한 문장에서 마주치다 보면 조금 더 익숙해지고 친한 느낌이 들 거예요. 우리도 조금 어색한 친구 있는데 다른 데서 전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만나면 되게 반갑고 괜히 친해지잖아요. 많이 만나보셔야 됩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Let's sit down for a while.
Let's sit down for a while. 잠깐 앉아있죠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등산을 간 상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발 아파요. My feet hurt. 그럼 우리 잠깐 앉아있죠. Let's sit down for a while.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일곱 번째는요. 어, 아, 핸드폰 어디 갔지? 제가 휴대폰 그 어디 두고 왔는지 혹시 아시나요? 음, 테이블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거는 저도 깜빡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많이 하는 대화죠. 이 대화는 제가 영어로 꼭 네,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처음부터 해보면요. Do you know where I left my phone? 이렇겠죠? 길면 쪼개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do you know? 아시나요? Do you know? 한 번 더요. Do you know? 아시나요? Do you know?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Do you know where? 블럭을 쌓아간다고 보시면 돼요. 어디 있는지 아세요? Do you know where? Do you know where? 자, 그 다음에 뭐가 어디 있는지 물어보냐면 제가 폰을 어디 둔지 아세요? 내가 두다 내 폰을. I left my phone. I left my phone. 자, 다시 한번 쌓아볼게요. 아시나요? Do you know? 아시나요? Do you know? 어디 있는지 아세요? Do you know where? 어디 있는지 아세요? Do you know where? 제 폰 어디 둔지 아세요? Do you know where I left my phone? Do you know where I left my phone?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씩 하나씩 쌓는다는 느낌으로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조금 길어 보이는 문장, 내가 한 번에 하기 어려워 보이는 문장들은요, 이렇게 쪼개서 하거나 쌓는 느낌 생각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니까 대답합니다. 테이블 위에 있는 것 같아요. 영어로 하면요, I think it's on the table. 우리가 요일을 on을 사용해서 on Saturday, on Friday, on Thursday 이렇게 얘기했죠. 이건 시간과 관련된 표현이고요. 장소랑 관련된 걸 얘기할 때는요, 접촉이 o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상 위에 접촉해 있든 벽에 딱 붙어서 접촉해 있든 접촉은 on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it's on the table 하면 테이블 위에 딱 붙어서 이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 옆에 있는 것도 맞고 밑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것도 맞지만 이게 뭐 <laughs> 핸드폰이 이렇게 밑에 붙어 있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 위에라고 해석합니다. 근데 붙어 있다는 게 이게 기본 느낌이에요. It's on the table. 어, 그거 테이블 위에 있어. 근데 확실하지 않고 아, 테이블 위에 있을 걸이라고 하면 I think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아, 내 생각에는 뭐뭐인 것 같은데? I think it's on the table.
I think it's on the table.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 너 내가 핸드폰 어디 둔 줄 알아? Do you know where I left my phone? 어, 그거 테이블 위에 있는 것 같은데? I think it's on the table. 이렇게 <laughs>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마지막 퀴즈는요. 어, 발 아파요. My feet hurt. 라고 하니까 앉아있죠, 잠시. 우리 뭐뭐 합시다. 앉아있다, 잠시. 하나, 둘, 세 개 의미 단위를 생각하면서 넣어준 다음에 말해보고 꼭 한번 써보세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다 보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되면 시간이 흘러서 다른 사람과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